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빌립보서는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과 기쁨을 제시함으로써 우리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감옥에서 썼던 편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책은 성경은 총 육십육 권 중에서 오늘 우리가 빌립보서를 읽었는데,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썼던 옥중서신 중에서 아주 대표적인 어, 이 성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와 골레, 골로새서, 빌레몬서 등 가장 대표적인 옥중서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갖추어야 할 성숙된 신앙인의 자세를 우리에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성경학교를 이렇게 어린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여름 그 성경학교 교사 강습회에 갔었습니다. 그때 어, 키가 아주 작은 강사님이셨는데 그 강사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빌립보서 본문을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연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에 앉아있던 열다섯 명 정도를 앞으로 불러내서 또 마귀를 한 사람 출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당신들은 같은 형제입니다. 그리고 이 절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그리고 사 절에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마음속에 새겨보시고, 자, 친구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정말 한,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을 뜻을 합한 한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제 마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둥그렇게 원을, 원을 그려서 그거를 빙글빙글 돌게 했습니다. 그럴 때 마귀가 한 사람 한 사람씩 빼가서 저쪽 그 뭐랄까 지옥문 있는 곳에다가 사람을 갖다 놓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 다섯 사람 정도 마귀가 빼가자, 아, 이 강사님이 틀렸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해서 자, 또 다시 빙글빙글 돌게 하고 마귀가 열다섯 명 중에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빼가는 것입니다. 그러자 또 틀렸다고 다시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세 번째 하고 네 번째 할 때 무언가 이렇게 깨달았지만 그때도 또 틀렸다고 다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다시 할 때 이 열다섯 명의 친구들이, 아, 마귀가 우리 형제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구나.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열다섯 명이 똘똘 뭉쳐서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정말, 어, 스크럼을 짠다 그러죠. 이렇게 짜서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 둥그렇게 스크럼을 짜고 이렇게 원을 돌다가 결국은 마귀가 때리고 막 뺏어가려고 그러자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정말 서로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울음을, 울음을 터뜨리면서 정말 감동적인 그 서-, 어, 교사 강습회가 감동의 도가니로 이렇게 어린 마음에 그 물들었던 것을 제가 그때 당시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야, 정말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구나. 정말 한 사람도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고 모두가 구원받고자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구나. 이것을 간절히 느꼈던 때가 바로 교사 강습회 때의 그 강사님의 정말 즉흥적인 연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또 약자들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정말 성경에도 보면 고아와 과부처럼 힘없는 사람들이 정말 성경에서는 보호하고 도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권력자나 여러 가지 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이 있는 사람과 힘이 없는 사람이 같이 존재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힘을 다른 사람들에게 불어넣어주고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자신보다 힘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깔보고 무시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회에서도 약자에 대한 갑질 문화가 정말 팽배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사회에서 많이 접하게 됩니다. 권력과 돈이 있어도 물론 갑질을 하게 되지만 약한 사람들끼리 서로 뭉쳐서 자기들이 빼앗아가려고 이렇게 갑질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들은 보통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것이 우리들의 본성이고 우리들의 태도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을 살, 살아가려면 정말 강한 자에게는 강해져야 되겠고 약한 자에게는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에게 우리 눈높이를 높여서 가르치지 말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도 강할 때에야만이 우리의 눈높이를 낮춰서 약자에게는 약한 마음으로 이렇게 다가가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힘없는 이들의 아픔과 상처를 어루만져 줄 수가 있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헌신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앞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힘의 기울기에서 오는 이런 폐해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성경의 근거에서 살아가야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어, 이 <clears throat> 어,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clears throat> 마을에 백 년도 넘은 정말 까만 느티나무가 중앙에 버티고 있는 그런 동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 사람들은 정말 이 느티나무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 느티나무가 이 마을에 살고 있었고 이, 이 마을을 지켜주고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또 내가 죽은 다음에도 이 느티, 느티나무는 그 자리에서 늠름하게 그 마을을 지켜주면서 바라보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태풍이 불었습니다. 태풍이 부니까 이 커다란 느티나무가 두 동강이가 뚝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를 보니까 속이 텅 비어서 다 썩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듯 다 썩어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마을 사람들은 정말로 이 느, 느, 느티나무를 정말, 어, 소중하게 보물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썩은 나무에 썩은 나무와 같은 철학을 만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일의 한 마을에 그 유대인 마을에서 정말 유대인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가족이 있었습니다. 이 집안은 유대교 집안으로서 가장 모범적인 그러한, 어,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그러한 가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열 살 이 그 집에 소년이 있었는데 이 소년이 정말 유대교에서 정말 모범적인 이런 교육을 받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사를 했는데 모처럼 좀 돈이 쪼달렸는가 봅니다. 그래서 개신교가 있는 마을로, 그러니까 유대교에 해당이 없는 마을로 이렇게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가르치는 것이 틀리지 않습니까? 이 열 살 소년에게. 그래서 아버지에게 따졌습니다. 왜 유대교를 포기하고 기독교에 출석, 출석을 합니까? 우리가 신앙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아버지께 이렇게 따져 물으니까 아버지께서는 아, 내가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려면 이 마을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이 마을은 전체가 다 기독교 마을인데 내가 이 마을에서 교회를 다니지 않으면 어떻게 정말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겠느냐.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제 기독교로 이제 뭐냐 종교를 어, 뭐냐 바꾼 거죠. 그래서 이 소년은 혼란을, 신앙의 혼란을 겪게 되고 그 이후에 장성해서 영국으로 건너가서 헤겔을, 헤겔을 연구하고 천팔백칠십오 년에 범철학 비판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유물론에 젖어 있고 변증법에 젖어 있고 공산주의를 창출하게 된 그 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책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두 번째는 우리의 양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신세계를 부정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은 물질의 살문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은 변해간다는 것이죠. 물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가치는 육체의 노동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노동가치설이죠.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거, 이, 이 사상이 팽배해 있습니다. 특히나 노동가치설이 팽배해 있어서 정말 우리가 머리를 써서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돈을 번 거는 다 불로소득이라는 거거든요. 정말 머리를 써서 부동산을 하고 주식을 하고 정말 부-, 머리를 써서 정말 신기술을 개발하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번 것은 모두가 지금 불로소득이라고 이렇게 외쳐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자, 교회 다닌 사람들이 어, 거짓되고 사기치고 등쳐먹고 이런 것이 많다 그러죠. 그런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다닌 사람도 약 삼분의 일은 등쳐먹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또 뭐 교회 다닌 사람이 아니라 뭐 학교에 다니는 그 구성에 어 뭐 우리 대학원 다니는 우리 대학원생들도 봐도 삼분의 일은 등쳐먹고 사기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교회 다닌 사람들이 뭐냐 등쳐먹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 아니라 교회 다니면 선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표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는 그 꼴 보기 싫어서 교회에 안 다닌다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정말 권면을 해드립니다. 그런 사람 보이면 꼭 교회를 다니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에를 가게 되는데 그 남 등쳐먹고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이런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거의 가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사람 때문에 교회에 못 다니게 되면 나도 당연히 지옥 가서 그 사람하고 영원히 죽지 않고 그 사람하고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 나는 죽어서 지옥 가면 돼. 근데 지옥 가면 그걸로 죽어서 끝나버리면 아주 좋죠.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옥 가면 죽지 않고 유황불이 펄펄 끓는, 여러분 불고기 먹어보셨죠? 숯불에 어제 저도 불고기를 먹었는데 그 숯불에서 나를 튀긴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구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연속되는 곳이 바로 죽지를 않습니다. 그냥 돼지고기처럼 죽어서 누가 나를 먹어버리면 되겠지만 절대로 죽이지 않고 평생 영원히 영원히 그곳에서 고통을 받으면서 내가 교회 다닌 사람, 거짓되고 사기치고 등쳐먹었던 사람, 그 사람 때문에 지옥에 갔는데 그 사람과 같이 영원토록 함께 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다닌 사람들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주고 등쳐먹었다. 그러면 더욱더 교회를 다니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교회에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있다고 옛날에 제가 한번 그 얘기를 했었을 것입니다. 바로 처음 오는 새신자에게 꼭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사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세요. 사람 바라보면 시험 들어서 넘어지고 교회 못 다닙니다. 무슨 무슨 이런 개떡 같은 말을 합니까? 이런 말 자체가 나는 사기꾼이고 우리 교인들은 사기꾼이고 앞으로 당신한테 등쳐먹고 사기치고 돈 떼먹고 거짓말하고 그럴 거니까 그거 각오하시오 이 말이잖아요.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내가 본을 보이겠습니다. 내가 정말 바르게 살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제가 정말 경건한 삶을 살려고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 저를 따라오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전도하고 새신자를 교육해야 될 가장 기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혼의 호흡, 호흡에 대해서 옛날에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혼의 호흡을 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이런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죄를 짓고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이걸 물어본 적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안 죽었다고 대답을 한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죽었으면 지금 살아있어야죠. 지금 죽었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예쁜 꽃이 피어 있어요. 자, 백합꽃이 피어 있다고 생각합시다. 백합꽃을 뚝 꺾었어요. 뚝 꺾자마자 이 백합꽃은 그대로 향기 내고 그대로 우리가 볼 때 꺾이기만 했지 똑같거든요. 바로 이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이후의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들도 영혼의 호흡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육체적으로 숨을 쉬지 않으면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영혼의 호흡을 하지 않으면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꺾어진 꽃과 같이 여러분들은 멀쩡하게 살아있다고, 나는 향기를 내면서 멋지게 살아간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은 죽어버려서 이미 생명이 없는데, 생명이 없는데 그 껍데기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들은 육신의 호흡을 해야만이 물을 마시고 음식을 마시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가 영혼의 호흡을 해야 됩니다. 영혼의 호흡이 무엇입니까? 바로 양식을 먼저 먹어야 됩니다. 밥을 굶어버리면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의 양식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접하지 않으면 우리는 굶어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찬양을 해야 됩니다. 찬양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찬양과 기도가 계속해서 우리가 날숨, 어, 들어쉬는 순간 내뱉는 시, 어, 숨이 되듯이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성경 읽는 거, 말씀 듣는 거, 정말 교회 다니는 거, 그 다음에 어, 정말 기도하는 거, 찬양하는 거, 이것이 여러분에게서 떠난다면 여러분들은 결국 여러분의 영혼은 꺾어진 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자, 어느 장로님 집에 복면을 한 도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자, 그래서 잠을 자다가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어, 나 장로인데 당신 누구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그랬더니 그, 어, 저는 며칠 전 교도소에서 나왔는데 배가 너무 고파 이렇게 도둑질을 하고 있습니다.
해치지 않을 테니 제가 여기서 오십만 원만 빼앗아서, 어, 오십만 원만 도둑질을 해서 손수레를 하나 구해서 노점상이라도 하면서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이 제가 오십만 원 드릴게요. 이, 이거 가지고 가서 성공해서 잘 살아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격려를 해주는 겁니다. 그때 이 도선생이 복면을 탁 벗으면서 무릎을 꿇으면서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정말 열심히 일해서 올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뒤돌아서서 나오는데 이 장로님께서 친절하게 대문 밖에까지 데려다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실화인지 예화인지 모르겠는데, 자, 그런데 그 손은 뭐를 하고 있습니까? 핸드폰을 들고 있었고 그 핸드폰은 무엇을 누르고 있었습니까? 하나하나 둘을 눌러서 경찰에 도둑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그 도둑은 잡아, 잡혀서 다시 깜빵으로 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심이요. 바로 이럴 때를 두고 한 말이 바로 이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신다는 이 성경 말씀입니다. 주께서 하늘에서 나를 보고 웃고 계시지 않나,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힘겨루기에서 이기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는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마땅할까요? 오늘 본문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과 함께 선을 행하면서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정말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지만 하늘 보좌를 포기하시고 정말 인간으로 이 땅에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우리들을 아까 스크럼을 짜고 정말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했던 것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들을 천국에 인도하기 위해서 정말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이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예수님처럼 나보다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돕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용기를 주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마음에, 마음을 품고 내 힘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온 인류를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이해한다고 했습니까? 정말 배워서 남주나 이 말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정말 배워서 남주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우리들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주신